오늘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오늘 힘든 하루를 보내셨나요? 특히 직장에서 상사로부터 예상치 못한 말을 듣고 마음이 무너지는 경험을 하셨나요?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머릿속이 하얗게 되면서 내가 정말 그렇게 부족한 사람인가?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이런 생각들이 끝없이 맴돌았을 겁니다. 오늘은 그런 여러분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드리고자 합니다. 천천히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상처는 당연한 것입니다. 먼저 이것을 기억해 주세요. 상처받았다는 것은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그 일에 최선을 다했기에, 당신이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에 상처가 되는 겁니다. 무심한 사람은 상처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성실하고 진심을 다하는 사람이기에 그 말이 가슴에 깊이 박힌 것입니다. 상처받을 수 있다는 것은 사랑할 수 있다는 증거다. C.S. 루이스. 당신의 감정은 정당합니다. 그것을 부정하지 마세요. 상사의 말이 전부가 아닙니다. 한 사람의 말이 당신의 전부를 정의할 수는 없습니다. 상사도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도 스트레스를 받고 감정적이 되고 때로는 부적절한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들의 말이 항상 객관적이고 공정한 평가는 아닙니다. 오히려 그 순간의 감정이나 상황이 반영된 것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은 당신의 현실이 될 필요가 없다. 레스 브라운. 당신의 가치는 한 사람의 평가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당신이 아는 당신을 믿으세요. 다른 사람들은 당신을 어떻게 평가하나요? 가족은, 친구들은, 동료들은? 당신이 지금까지 이뤄낸 것들을 생각해 보세요. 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을 얻고 매일 출근해서 업무를 해내는 것. 이 모든 것이 당신의 능력을 증명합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당신은 더 용감하고 더 강하며 더 똑똑하다. A.A. 밀런. 당신 안에는 이미 충분한 힘이 있습니다. 감정을 인정하고 표현하세요. 억누르지 마세요. 울고 싶으면 우세요. 화가 나면 인정하세요. 감정은 흐르는 물과 같아서 막으면 썩고 흐르면 맑아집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이야기하세요. 일기를 쓰세요. 기도하거나 명상하세요. 치유의 첫 단계는 상처를 인정하는 것이다. 데미 로바토.
당신의 감정은 소중합니다. 거리를 두고 객관적으로 보기. 지금 당장은 힘들겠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면 그 상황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정말 그 말이 전적으로 옳았나? 내가 개선할 점이 있다면 무엇일까? 하지만 나의 강점은 무엇인가? 한 발짝 물러서서 보면 그 말이 생각보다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실패로 정의되지 않는다. 실패 후에 어떻게 일어서는가로 정의된다. 오프라 윈프리. 어떤 경험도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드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친절하세요. 만약 친구가 같은 일을 겪었다면 당신은 뭐라고 위로하실 건가요? 너는 부족해라고 말하지 않을 겁니다. 괜찮아, 넌 잘하고 있어 라고 말해줄 겁니다. 자신에게도 그렇게 말해주세요. 당신은 당신의 가장 큰 친구이자 평생의 동반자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평생의 로맨스의 시작이다. 오스카 와일드. 스스로에게 다정하세요. 성장의 기회로 삼기. 모든 어려움은 성장의 씨앗을 품고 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더 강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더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힘듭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때 그 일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다고 말할 날이 올 것입니다. 역경은 인생의 첫 번째 길이다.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 모든 시련은 당신을 단련시킵니다. 당신의 강점을 기억하세요. 지금 종이와 펜을 꺼내보세요. 당신이 잘하는 것들을 적어보세요. 작은 것도 좋습니다. 시간 약속을 잘 지킨다. 꼼꼼하게 일한다. 동료들에게 친절하다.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노력한다. 책임감이 있다. 주변이 항상 깨끗하다. 다른 사람을 잘 배려해준다. 예의가 바르다. 일을 미루거나 게으름을 피우지 않는다. 매사에 감사하고 겸손하다. 최소 10가지를 적어보세요. 그리고 매일 아침 읽으세요. 자신감은 준비와 연습, 그리고 노력에서 온다. 콜린 파월. 당신의 강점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작은 성공을 축하하세요.
매일 작은 목표를 세우고 달성하세요. 오늘 정시에 출근했다. 업무를 하나 완료했다. 동료에게 미소 지으며 인사했다. 점심을 건강하게 먹었다. 이런 작은 성공들이 모여 당신의 자신감을 회복시킵니다. 위대한 일을 하려면 행동할 뿐만 아니라 꿈도 꾸어야 하고 계획할 뿐만 아니라 믿어야 한다. 아나톨 프랑스. 매일 조금씩 나아가세요. 긍정적인 자기 대화. 머릿속의 목소리를 바꾸세요. 나는 안 돼를 말하기보다는 나는 배우고 있어로. 나는 실패했어를 말하기보다는 나는 경험을 쌓았어로. 나는 부족해를 말하기보다는 나는 성장하고 있어로. 말은 씨앗입니다. 좋은 말을 심으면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당신이 옳다. 헨리 포드. 당신의 믿음이 현실을 만듭니다. 롤모델을 찾으세요. 어려움을 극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세요. 스티브 잡스는 자신이 세운 회사에서 해고당했습니다. J.K. 롤링은 12번의 출판 거절을 받았습니다. 마이클 조던은 고등학교 농구팀에서 탈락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고 지금의 위치에 올랐습니다. 성공은 실패에서 실패로 가는 것이지만 열정을 잃지 않는 것이다. 윈스턴 처칠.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경계선 설정하기. 건강한 직장 생활을 위해 감정적 경계선을 만드세요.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면 적절하게 대응하는 방법을 배우세요. 인사팀과 상담하거나 신뢰할 수 있는 선배에게 조언을 구하거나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no라고 말하는 것은 자신을 돌보는 행위다. 브렌 브라운. 당신의 정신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새로운 목표 세우기. 이 경험을 발판 삼아 새로운 목표를 세워보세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겠다. 자격증을 따겠다. 더 나은 직장을 찾겠다. 나만의 사업을 시작하겠다. 목표가 있으면 방향이 생기고 방향이 있으면 희망이 생깁니다. 목표는 미래에 대한 꿈과 데드라인이다. 나폴레온 힐. 당신의 미래는 여전히 밝습니다. 감사하는 마음. 힘든 순간에도 감사할 것을 찾아보세요. 건강한 몸, 사랑하는 가족, 진심 어린 친구, 새로운 하루. 감사는 마음의 치유제입니다. 감사는 영혼의 기억이다. 장밥티스트 마시오. 작은 것에 감사하면 큰 행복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한 사람의 말로 정의되지 않습니다. 당신의 가치는 그보다 훨씬 큽니다. 당신은 소중하고 귀한 존재입니다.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아물고 그 자리에는 더 강한 당신이 서 있을 것입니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가장 밝은 아침이 온다. 플로렌스 나이팅게일. 지금은 어둡더라도 당신의 아침은 반드시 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은 더 나은 날이 될 거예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의 하루는 당신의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마음을 맑게 비워보세요. 따뜻한 한 줄의 말이 당신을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명언 산책 채널을 구독하시고 마음의 평화 얻어가세요. 명언 산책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쉼을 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